안녕하세요. 반가입니다. 오늘은 냇가에서 탐색하지 않고 산에서 한번 탐색을 해봤습니다. 냇가에는 얼음이 꽁꽁 얼어 있고요. 이런 곳에도 호피석이 나온다는 사실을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날씨도 조금 춥고요. 그래서 낙엽이 쌓여 있는 이런 곳에 한번 와봤습니다. 냇가에서 그렇게 많이 떨어져 있는 것은 아니고요. 약 30m 정도 이렇게 떨어져 있는데 참나무와 소나무가 있는 그런 곳입니다. 네, 작년에도 여기서 한번 본 적이 있고요. 낙엽이 많이 쌓여 있어서 그렇게 확 눈에 들어오는 수석은 없지만 그래도 백호피석과 상경이 있는 청호피석이 좀 매력이 있는 그런 녀석을 봤습니다. 그리고 오후에는 날이 좀 풀리면 냇가에 나가서 탐색을 좀 해볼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이 주변에는 다 봤기 때문에 더 이상 볼 곳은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물병을 갖고 다니면서 이렇게 보고 있는데 뒤쪽으로 가는 바람에 잠시 두고 왔습니다. 여기에 보면 산돌도 이렇게 많이 놓여있죠. 옛날에는 여기가 냇가였는지 강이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그래도 수많은 냇가에 있는 호피석과 흡사합니다. 여기서 하나 발견을 했고요. 머리만 살짝 보이는 것을 제가 이렇게 한번 채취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 녀석인데요. 백호피인데 흙이 이렇게 잔뜩 묻어 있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오랜 세월 요만큼만 이렇게 보여있던 거예요. 요만큼만. 이렇게 지금 백호피석으로 이렇게 보이는 한 점 봤는데요. 물을 묻히면 백색이 아름답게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낙엽 위에서 이렇게 보는 것도 참 오랜만에 이렇게 한번 보네요. 물을 한번 묻혀 볼게요. 아우, 색깔이 아주 뛰어납니다. 지금 이렇게 보면 흙에 이렇게 흙물이 조금 씻어 볼까요? 이렇게 있는데 우리 고향에 간간히 이렇게 눈이 내린 듯한 그런 모양이네요. 색깔은 예쁜데요. 그다지 예쁜 녀석은 아닌 것 같습니다.
놔두고 가야 될 그런 뭐 수석 같아요. 그렇게 하도록 할 거요. 또 이 몽돌처럼 생긴, 이 바다에서 나오는 그 몽돌처럼 생긴 그런 호피석도 이렇게 봤고요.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보면 동그래서 제가 이렇게 한번 봤습니다. 둥근 형태죠. 이렇게 옛날에 어머니들이 뭐 맷돌에다가 이렇게 고추도 갈고 뭐 곡식도 갈고 그런 느낌이네요. <laughs> 이렇게요. 이 녀석도 뭐 그렇게 <laughs> 예쁘게 보이거나 뭐 그런 건 아닙니다. 아니고 그냥 뭐 자연 방석하고 그렇게 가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 녀석인데요. 이렇게 보면 청색과 황색과 백색이 이렇게 잘 어울려져 있죠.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여기 보면 작은 봉들이 이렇게 있죠. 이렇게 있고 중간에 이렇게 물고임도 있고요. 여기 보면 봉들이 이렇게 작은 봉들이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이 녀석은 좀 예쁘게 보이네. 그리고 옆으로 높이는 얼마 안 되지만 옆으로 이렇게 봤을 때 아름답게 보이는 녀석이에요. 이렇게 한번 보시면 이렇게 수평을 잘 놔두고 보면 이렇게 물고임이 있는 그런 청호피석을 봤습니다. 청호피석도 보면 이렇게 백색과 황이 조화가 잘 되어 있고요. 너무 청색 같으면 조금 그런데요. 뒤쪽으로 한번 볼까요? 여기도 이렇게 청색만 있는 게 아니라 백색과 황색이 이렇게 조화가 되어 있고요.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수반 위에 딱 이렇게 두고 감상하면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몇 시간 탐색하고요. 냇가에 나가서 또 봐야 될 것 같아요. 이 주변을 뭐 크게 이렇게 산이 뭐 이렇게 형성되거나 그런 것은 아니에요. 주로 이렇게 참나무가 많고요. 굴참나무라고 그러나요? 굴참나무가 이렇게 많고, 이런 주변에서도 이 호피석이 나오네요. 그리고 뚝방길에서도 제가 탐색을 해봤고요. 요즘 물속에서는 찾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몇 개월 전만 해도 조금 뭐 큰 호피석들이 이렇게 보이긴 했는데 요즘에는 정말 보기 힘드네요.
수평을 지금 이렇게 잘 못 맞춰서 물고임이 이런데요. 수평만 잘 맞추면 물고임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봉이 있고요. 작은 봉들이 이렇게 연못 주변에 뭐 한라산처럼 뭐 그렇게 보이는 뭐 그런 연못은 아니지만 그런 나름대로 예쁘게 보이네요. 이렇게 소나무 잎도 이렇게 떨어져 있는 큰 돌 위에 올려놓고 이렇게 감상했을 때 뭔가 예쁘게 보이네요. 제가 예쁘게 봐서 그런지 몰라도 예쁘게 보입니다. 이 부분을 좀 더 탐색하고 싶은데요. 한번 또 뭐가 나오는지 한번 볼까요? 여기에도 보면 돌들이 큰 바위에서 떨어져 있고요. 그래서 산돌로서는 뭐 적합하지 않을 것 같아요. 적합하지 않을 것 같고요. 이렇게 보면 바위들이 이렇게 뾰족뾰족합니다. 그러니까 파편처럼 큰 바위에서 이렇게 떨어져 나온 그런 돌들 같아요. 여기도 이렇게 보시면 전부 다 이렇게 날카롭게 생겼습니다. 산돌 특징이 그렇죠. 그렇지 않은 곳도 있지만은 여기는 대부분 그렇네요. 둥글게 보이는 뭐 돌도 있지만 조금 날카로워요. 이쪽으로 한번 여기를 한번 가보고 싶네요. 여기 소나무가 이렇게 있습니다. 소나무가. 여기는 비가 많이 오면 아마 여기까지 물이 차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는데요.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이렇게 얼음이 꽁꽁 얼어 있습니다. 얼음이 꽁꽁 얼어 있고, 지금 현재 날씨는 영하 9도 정도 됩니다. 영하 9도 정도 되고 마이너스 9도죠. 손이 조금 시리긴 하지만 그래도 이 팩을 갖고 나왔기 때문에 문제는 없습니다. 여기도 호피석처럼 보이는데요. 자세히 보니까 아니네요. 한번 보십시오. 호피석처럼 보이는데 화강인 것 같습니다. 화강암. 여기도 보십시오. 여기도 화강암. 이렇게 호피석처럼 보이지만 그래도 나오면 호피석 구경은 하네요. <laughs> 나올 때는 좀 서글펐어요. 왜냐하면 날씨도 오늘 워낙 춥고, 그래서 조금 망설였습니다. 망설였는데 그래도 이렇게 한번 오늘은 유난히 산 쪽으로 한번 이렇게 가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와서 뭐 몇 시간 탐색은 안 했지만 그래도 호피석을 봤습니다. 봉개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보면 돌들이 꽁꽁 얼어 있어요. 오후에는 냇가 탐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주변에는 제가 대부분 다 봤고요. 이 낙엽 때문에 또 그렇고요. 아, 여기도 멀리서 봐서 호피석인 줄 알았습니다. 이렇게 호피석은 아닌데 호피석처럼 보일 때가 있습니다. 아이고, 낙엽 밟는 소리도 오랜만에 이렇게 한번 들어보네요. 매력 있습니다. 낙엽 밟는 소리가. 어우, 멀리서 봤을 때 목화석인 줄 알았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이런데 목화석이 있을 리가 없죠. 다시 원점으로 가서요. 방석해 줄 친구는 방석해주고 그렇게 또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한 녀석만 앞에 사진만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물속에 물을 담아놨는데 물도 <laughs> 얼라고 그럽니다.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아, 좀 예쁜 녀석입니다. 수평만 잘 맞으면 이렇게 물이 싹 고이고, 그래서 물고임도 있고요. 그래서 좀 예쁘게 보이네요. 사실 이렇게 보면. 여러분 생각은 어떤가 모르겠습니다. 이 녀석이 오늘 뭐 그냥 저를 유리해 주는 것 같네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오후에는 다른 곳으로 이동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